첫판 순방시 10,000원 선입금으로 먼저 해주셨네요. 맥스님 감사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아시나요? 블리츠라는 앱인데 혹시 초보자분들이 쓰기에 좋아요. 저는 롤 때문에 쓰는데 이렇게 아이템 조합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롤체를 이렇게 아이템 조합을 좀 간편하게 볼 수 있다. 옆에 이제 띄어가지고 볼 필요는 없고 블리츠라는 앱 그러면서 좋아요. 돈 나오면 이거 사서 행운으로 한번 가볼게요. 골드 나이스. <gasps> 미쳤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업을 칠지 말지가 고민인데 내가 업을 치면 이길 수도 있단 말이지. 근데 이길 사람이 딱히 없는 것 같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행운을 하더라도 조금 약하게 막기 위해서. 하나 더. 나이스. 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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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라. Gimme the 깨라. 후후후. 나이스. 개꿀이잖아. 이러면 카타리나 이성만 붙어준다면 일단 템을 안 넣을게요. 왜냐면 내가 혹시라도 여기를 만나버리면 템을 만들고 이겨버리면 안 돼. 내가 혹시라도 이기면 이거 두 개 팔고 이자라도 챙기자. 8차전님 또 바꿨네. 더 약하게. 씨, 결국 만나버렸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러면 아예 세게 나가버려. 그리고 여기서 행운 깨는 거 not bad. 1, 2, 3, 4, 5. 이러면 니코돔 하나 정도 나오거든요. 아니면 템 두 개 나오나? 하나 나오나? 근데 그냥 니코돔 하나 나와서 그걸로 써가지고 그냥 러시 팔하면 돼요. 마리. 오, 템 3개. 이러면 좋지. 아, 잠깐만. 돌아야지 잡을 수 있어. 이온. 벨트가 너무 많은데? 연승을 달리는 옵션도 있어요, 사실. 행운 연승. 그것도 not bad. 벨트는 그냥 카타 주고 이온 하나 만들고 이렇게 갈게. 이러면 그래도 카타가 궁을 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이 플레이는 제가 저번에 제 시청자인 그 플래티넘에 계신 분인가? 보고 배운 플레이예요, 이거는. 이제 캐리 유닛한테 템을 투자를 해줬는데 워머그를 주신 거야. 왜냐면 워머그를 안 주면 너무 빨리 죽으니까. 근데 워머그를 줌으로써 템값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워머그를 투자를 해준다. 그래서 그건 제가 지난번 플래티넘 시청자분한테 관전 피드백 하면서 제가 배웠던 점이에요. 워머그 애쉬 맞아. 그래서 업을 칠까요?
업을 안 치고 이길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고, 근데 지금 사람들이 좀 약해. 그래서 업을 안 치고 이길 수 있으면 이자를 와, 여기 너무 세다. 근데 신짜도 이성이고 해서 돌아봐. 되나? 아, 이게 마방이 너무 높아서. 깨비 졌네. 아, 이거 다 딸핀데 아쉽다. 아, 주검 가자. 대장군 넣을 생각을 했고, 싸움꾼. 대장군의 장점 2280, 2480. 근데 딜량 차이가 나. 대장군으로 가자. 이거 행운 딱 한 번만 더 터뜨려줬으면 좋겠는데 안되나? 어떡해? 바인은 8렙까지 쓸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아, 먹히겠다 이건. 이거 못 이기겠다. 까비. 아니면 4-1 가서 쓸 수도 있고. 제발 여기 한번 깨주라 우리. 이 깰 수 있을 듯 한데요, 내 생각에는. 후웅님 안녕하세요. 이겼다. 좋아요. 이러면 행운 한 번 더 받고 좋습니다. 이러면 아이템이나 니코돔 하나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죠, 니코돔. 이러면 상황이 굉장히 좋아요. 돈도 많고. 와! Oh my god. 아니 이거 이러면 너무 좋잖아. 오렐로로 갈게요. 최대한 이기면 좋기는 한데 주검으로 가자. 이거는 블루로 만들고. 와우, 캐터리나. 좋아요. 이런 것도 실력이죠. 그쵸? 전 다 예상을 하고 이렇게 플레이를 한 겁니다. <laughs> Welcome to 사기 체스. 와, 이거 럭스 속박으로 진짜 잡아주고 전투 그림 너무 이쁘죠? 아주 좋습니다. 와, 이거 미쳤는데 야스? 속박! 와, 미쳤다. 이거 연운준 판단 인정합니까? 이거 한 턴 일찍 속박 써가지고 야스오 그 딜로스 만들어서 잡아버렸죠, 카타가. 이거라도 먹자.
일단 이거 한 턴 쓰자. 누구 줘야 되지? 오케이, 많이 잡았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빠른 죽음을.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쪽으로 참여를
사실 황혼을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뭐 줬으니까 하고, 이러면 진을 뽑아야겠죠 이제? 아! 카타가 안 돌았다. 이거 안 돈 건 좀 곤란한데. 꼴등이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아니 템이 이거밖에 안 나와? 나 템 많이 나왔던 거였어? 아니 진이 안 나오면 어떡해요. 아니 나 진이 나와야 되는데 진이 안 나오네. 성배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진! 아우 요네. 아, 진!
찐! 이러면 얘한테 써야지. 그냥 카시 궁 빨리 쓰는 게 좋아서 저는 <clears throat> 사실 성배도 가는 것도 꽤 좋은 옵션이긴 합니다. 난 사실 니코돔을 진한테 써주고 싶었어. 진이 사실 더 메인 캐리이기 때문에. 근데 진이 안 떴기 때문에 요네가 떠서 그냥 요네 넣어준 거고요. 이제부터 구렙 보는 거죠. 이젠 어느 정도 되게 안정화됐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준 게 그 아트록스 한 명 있어가지고 그 당겨지기 싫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좋습니다. 라위가 필요한가? 거학이 조금 더 좋겠네요. 거학으로 가자. 네, 이러면 이렇게 이게 남았으니까 거학으로 가고, 진 당기는 거, 이거 얘 당겨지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카시 배치도 좀 해주고, 카시 배치가 지금 다 왼쪽이 좀 더 좋으니까 왼쪽으로 배치를 해줄게요. 아트가 당기는 거는 여기 중간에 하면 양옆이니까 지금 배치가 맞고, 여기가 좀 애매하다. 거기 말고는 이게 침장이 있어서 카시 여기 두는 게 안 좋을 수도 있어. 아, 여기네. 사실 여기만 봤을 때는 배치가 가장 안 좋아. 딴 데는 다 배치가 좋았는데 여기만 봤을 때는 여기 배치가 가장 안 좋은데, 최대한 약하게 지는 게, 그래도 우리가 탱라인이 좀 단단해서 안 뚫리네. 아! 와. 아니 이게 져? 근데 이게 결투가 제대야? 원래 저런 친구야. 원래 저런 걸 하는 친구고. 여기랑, 와! 애쉬 삼성? 허허. 인생 뭐 있냐님 안녕하세요. 제발 궁은 쓰고 가자. 나이스. 이래서 내가 카시 여기다 둔 거죠. 여기 삼성 이제 애쉬 <clears throat> 딜러스 꽤 많이 생겼고, 아트 땡겨오면서 이제 노출됐어. 완벽한 배치. 이거 구렙 못 가고 그냥 진 이성 찍어줄게요. 이거는 진 이성 찍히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진을 뽑아보자구. 오케이? 할 거 다 했어. 이거 상황 보고 좀 볼게요. 여긴 별론데?
만약에 여기 내가 진덱을 만났으면 얘한테 넣어줬었고, 여기는 얘가 수은이 있기 때문에 카시가 궁 빨리 써봤자야. 그래서 그냥 뒷라인 유닛한테 넣어줬어요. 보냈고, 결투가 제드, 결제드면 배치만 잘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그 전에 만날 줄 몰랐어. 그래서 배치를 이렇게 안 한 거고, 이제 만날 줄 알았으니까 배치를 카운터 쳐준 거고. GG. 일단 맥스님 만원 후원, 첫판 순방시 선입금 미션 완성. Let's get it.